예, 오늘 말씀의 제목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예, 다시 한번 시작. 예, 오늘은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43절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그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 성도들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하면서 선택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는 꼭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다른 의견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왜 그래야 되냐? 제자는 선생님을 닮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의 말투와 행동들 하나하나까지 흉내내고 따라하다 보니 점점 선생님과 비슷해지는 게 당연하다는 거죠. 그래서 본문을 보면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닮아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베드로에게는 허물도 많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점점 닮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베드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1번, 주님 만나면 자리를 정돈하게 됩니다. 다 같이 시작.
예, 여기 앞에 보면 베드로가 룻다라는 곳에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이렇게 나와 있죠. 두루 다니다가. 베드로는 전국을 온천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중이었습니다. 전도 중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 같이 다니던 베드로, 요한 맨날 이렇게 붙어서 이름이 나오는데 요한도 없습니다. 베드로 혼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잠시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서 다녔을 것 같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다가 룻다라는 곳에 성도들을 만나러 갔다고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서 애니아라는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애니아 하니까 여자 같은 기분이 드는데 여자가 아니고 남자였습니다. 거기서 만나게 되는데, 그래서 영어 성경을 이렇게 대조해서 이렇게 보니까 애니아를 만났다가 아니라 애니아를 발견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발견했다. 그래서 아마 지나가다가 우연치 않게 이렇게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당시에 환자들은 뭐 길거리에서 뭐 이렇게 깔고 앉아가지고 누워가지고 동냥이나 받고 있던 그런 모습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룻다에 사는 성도들을 만나러 갔다가 중풍병으로 앓고 있는 8년째 앓고 있는 어떤 남자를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내용을 보면 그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나오는 두 번째로 나오는 다비다라는 사람이 여자가 나오잖아요. 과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죽은 다비다 나오는데 다비다를 설명할 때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 제자 다비다라고 써 있어요. 읽어보니까 다비다는 제자라고 나와 있고 애니아는 앞에 제자란 얘기가 없어요. 그럼 그 얘기는 뭐냐? 우리가 추측할 때 이 길거리 가다가 발견하게 된 중풍병자 환자 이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상태가 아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런데 그 뒤에 나와 있는 애니아라는 여자가 죽었잖아요. 그 애니아 앞에는 제자라는 걸 딱 붙인 거 볼 때 누가가 그냥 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누가는 이걸 통해 말하는 건 뭐냐면 그 죽어있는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었고 신앙생활 하다 죽은 사람이고 중풍병자 이 환자 8년 동안 중풍병자라 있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상태였다라고 상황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9장 34절, 우리 이거 한 절 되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시작. 오늘 이 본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이 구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 후에 사도행전에서 누가 사라졌냐? 예수님이 사라졌거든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예수님 얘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 스데반 집사의 이야기, 빌립 집사에 대한 이야기, 지금까지 그 내용을 우리가 말씀을 들었죠. 예수님에 대한 얘기가 없었죠. 근데 베드로가 뭐냐 하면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등장시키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했더니 일어났다. 그러면서 뭐냐 하면 베드로가 하고 싶은 얘기 이거예요. 내가 너를 치료한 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를 낫게 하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사도행전을 통해 가지고 사도들에게 눈이 가 있던 우리들의 눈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눈을 돌리게 하는 역할을 이 본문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우리의 눈을 돌리게 하는 역할을 이 베드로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얘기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이십니다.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중풍병자가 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베드로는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돈하라고 그래가지고 이 본문들을 이렇게 쭉 계속 읽어가면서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래서 전에는 이렇게 슬쩍 읽으면 정돈하라는 얘기 뭐냐면 너 지금 들어 누워있는 그 이부자리 있잖아. 너 지금 동냥하고 위해서 이렇게 뭘 푸대자루라도 깔고 누워있겠죠. 중풍병자가. 너 그 보따리 그거 들고 일어나서 가라.
그런 식으로 이해를 읽어보면 그렇잖아요. 그건 우리나라의 번역상의 문제고 원래 뜻은 뭐냐? 그 말이 아니고 지금 누워있는 그 자리를 청소해라. 그리고 빨리 가라. 그런 말이 아니고 이제는 네가 누울 자리를 네가 준비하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원어의 원래 뜻이. 이제 네가 누울 자리를 네가 준비하라는 거예요. 남들이 너의 누울 자리를 깔아준 다음에 네가 그 자리에 눕는 게 아니라 이제는 네가 누울 자리를 네가 준비하라. 네가 만들어라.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니까 그게 뭐냐면 침대를 만들어라. 네가 너의 침대를 만들어라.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너의 누울 자리를 깔아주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료되었으니 남의 도움을 받지 말고 너의 누울 자리를 너 스스로 준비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라. 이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8년 동안의 환자의 모습에서 이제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라고 남을 의지하던 너의 삶이 이제는 뭐냐? 네 스스로 너의 누울 자리를 준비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라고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치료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흉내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치료한 얘기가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누구냐 하면은 다 얘기는 하긴 시간상 그렇고 뭐냐 하면 예수님이 어느 집에서 설교하실 때 중풍병자를 지붕을 뚫고 이렇게 내려온 사건이 있었죠. 지붕을 뚫어가지고 친구들이 이렇게 달아매가지고 예수님 설교할 때 집 안쪽으로 이렇게 내려놓은 게 있었어요. 그때 그 사람이 중풍병자였습니다. 이게 누가복음 5장 24절에 나와요. 여러분 이게 누가복음이잖아요. 지금 사도행전이 누가가 썼거든. 누가가 썼거든. 그래서 누가는 이 중풍병자에 대한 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예. 여러분, 이거 희한하잖아요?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치료하실 때 뭐냐 하면 누울 것에 매달려가지고 지붕을 뚫고 친구들이 내려준 걸 보고 예수님이 뭐냐면 내 침상을 들고 가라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도 뭐냐면 내 침상을 정돈하라는 거예요. 네가 누워있는 그 침상, 네가 잠잘 때 누워있는 땅에서, 그때 뭐 땅바닥에 자는 시절이 아니었고 뭐 나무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서 자는 이스라엘의 그 상황에서 그 침상 그거 들고 가라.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얘기를 베드로가 지금 흉내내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있다 보니까 베드로도 중풍병자를 만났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던가가 여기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얘기 할 거 없어요. 예수님이 그때 지붕 뚫고 내려온 그 환자에게 뭐라고 하셨나? 내 침상을 들고 가라. 그래서 베드로도 뭐냐면 내 침상을 정돈하라. 내 침상을 이제 침상에, 중풍병자는 못 움직이고 누워있으니까 이제는 네가 치료받았으니 이제 너의 눕는 자리를 네가 준비하도록 하라. 그 침상에 이 눈이 가 있는 거예요. 저도 이거 연결 못하다가 이렇게 설교 준비하면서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아, 그래서 베드로가 여기에 눈이 머물러 있구나. 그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뭐냐 하면요, 우리도 1번 주제를 만든 것처럼 주님 만나면 우리의 자리를 정돈하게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주님 만나면 남들을 의지하던 내 삶이 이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삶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 방향으로 우리의 인생이 정리정돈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전에는 중풍병자들이 친구들이 침상을 깔아주고 가족들이 침상을 깔아주고 못 움직이니까 들어다가 그대로 눕혀주고 했던 인생이, 그러한 별 볼일 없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받은 다음에 예수께서 너를 치료하셨느니라. 이제는 뭐냐? 세상에 그 어떤 것들이 내 인생을 깔아주고 준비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덧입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중요한 얘기라는 것입니다. 자, 또 넘어와서 2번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또 본격적으로 이제 닮는 얘기를, 그래서 닮아야 된다라는 이 포인트를 갖고 보니까 다비다야 일어나는 것도 딱 떠오르잖아요. 소녀야 일어나라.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었어요. 욥바에 살던 다비다가 죽었을 때 욥바의 성도들은 다비다를 장사 지내는 대신에 가까운 룻다에 있는 베드로가 와주기를 간청했다. 그래가지고 두 사람이 와가지고 욥바에 와가지고 가까운 도시였기 때문에 와서 베드로한테 우리 저기 제자 다비다가 죽었다. 오시라고. 그래서 이제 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해요. 왜 베드로를 불렀을까? 중풍병자도 살렸던 베드로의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은 그 능력을 입어서 혹시 다비다도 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뭐 베드로 보고 와서 장례식 해달라고 부르진 않았을 거예요. 혹시나 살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옆 동네에 있던 베드로 사도를 초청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8년 동안에 누워있던 그 중풍병자를 살린 그 이야기가 퍼졌고, 그래서 베드로가 급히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욥바의 성도들은 다비다가 행했던 자선, 선행들의 증거들, 그게 뭐냐면 뭐 약하고 가난한 자를 도왔는데 특히 뭐냐면 그 시체 앞에 있던 과부들 얘기가 나오잖아요. 과부들이, 이 다비다도 과부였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과부들이 모여 있었다라고 이렇게 본문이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살아생전에 속옷과 겉옷을 바느질이 주 종목이었나 봐요, 이분이. 그래가지고 이 바느질 해가지고 옷을, 약한 자들을 위해서 옷을 만들어주던 그 다비다. 이렇게 했었다고 한 사람이었다고 베드로에게 지금 증거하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 사람이었다. 이렇게 신실한 사람이었다. 라고 베드로한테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베드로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난 거죠. 살아생전에 이렇게 우리들을 위해서, 과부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쓴 사람이었습니다라고 베드로한테 얘기할 때 베드로가 이 얘기를 듣고 마음에 감동을 먹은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다락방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은 다비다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다비다가 살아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이런 행동이 또 찾아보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닮았더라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린 일이 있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현장에 성경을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갔었다라고 나와요. 따라가가지고 그걸 죽은 자를 살리는 거를 베드로가 봤어요, 그거를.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 어떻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닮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예수님이 하신 대로 뭐라고 하셨냐면 성경에 보니까 소녀에 일어나면서 달리다굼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달리다굼이라고 했습니다. 자, 성경에 마가복음 5장 41절 42절 다 같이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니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더니.
예, 12살짜리 딸내미를 이렇게 죽었던 딸내미가 살았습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본문의 원래 말이 뭐냐? 다비다잖아요. 다비다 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할 때는 달리다 쿰이었고 다비다야 일어날 때는 다비다 쿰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결론 뭐냐? 베드로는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사역을 할 때 그거를 보고 기억한 다음에 중풍병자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셨는가가 기억됐습니다. 죽은 자를 살릴 때는 뭐라고 말씀하셨는가가 기억됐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닮은 모습 그대로 말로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흉내내려고 했던 거죠. 예수님이 그때 그렇게 하셨지. 그래, 나도 이렇게 해야지. 그대로 닮으려고 했다는 거죠. 베드로만의 독창적인 말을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그 얘기를, 그 선포를 기억했다가 그대로 따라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두 사건에는 그 차이점이 있어요. 뭐냐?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의 능력으로 소녀를 살린 반면에 베드로는 기도한 후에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다비다를 살린 거죠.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이 응답되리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풍병자 얘기도 그렇고 지금 죽었다가 살아난 다비다의 이야기도 보니까 베드로가 행동한 모든 일들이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했던 것을 그대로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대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베드로는 예수님을 닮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3년을 따라다녔던 제자 베드로가 선생님 예수님을 닮았듯이 수십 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닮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닮고 끝내란 얘기냐? 더 중요한 얘기가 하나가 복음적으로 더 하나가 남았습니다. 3번. 주님은 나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다 같이 시작. 다시 한번 시작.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힘입어서 중풍병자도 일으켰습니다. 베드로는 또한 죽어있던 다비다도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일으켰습니다. 이제 복음으로 돌아가서 다비다와 중풍병자를 일으켰던 그 예수님께서 나도 일으켜 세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뭐냐? 애니아가 일어나고 다비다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나랑 관계없어요. 우리가 무슨 중풍병자 얼굴을 봤습니까? 애니아를 봤습니까? 다비다 얼굴을 봤습니까? 우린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적용할 점이 있어요. 뭐냐? 예수님께서 나도 그들처럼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주님이 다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00년 전에 그 사람들을 일으켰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지금 오늘날도 복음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언제냐? 현재도 일으키지만 성경에 나와 있기를 주님이 다시 오는 날 주께서 호령과 천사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다 일어나게 하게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서 4장 16절 18절 주께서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들어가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여러분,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분명히 일으키신다고 했습니다. 일으키신다라는 거예요. 죽었던 야이로의 딸을 일으키셨던 주님, 또 베드로의 기도를 통해서 다비다를 살리신 주님이 마지막 날에는 나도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죽어도 다시 살리시는 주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소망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죽은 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 육신이 썩어서 없어지는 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실 거라는 거죠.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아무 염려하지 말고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뭘 해야 되냐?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에만 집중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예수님처럼 죽은 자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물론 우리는 베드로에게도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이어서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은 나타내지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기적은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닮아야 될 모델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닮아야 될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베드로를 닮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해서 사도 바울을 닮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라는 원형을 닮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되죠. 우리가 베드로 닮을 것도 아니고 사도 바울 닮을 것도 아니에요. 빌립 집사 닮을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을 닮아야 됩니다. 아무리 유사해도 원본을 베껴야 됩니다. 원본 대신 닮아야 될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원본을 닮으라고 해야 비슷해지는 거죠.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유일한 원형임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에 더욱 애쓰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이랑 간절히 축원합니다.